마가복음 3장 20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20절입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라라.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잘 쉬셨습니까? 주님 말씀과 동행하는 믿음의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 집을 나섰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미쳤다 그랬습니다. 오늘 21절에 보면은 예수가 미쳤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상이 아니다 그런 이야기죠. 정상이라고 한다면 아마 그 당시 때 또 예수 주변에 있던 사람 정상이라고 한다면은 마땅히 제 집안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어야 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보다는 가정, 가문이 더 우선이 되어지고 세상적인 일들, 자기 가정의 일들, 민족의 일들 이런 것이 아니라 가정의 일들, 집안의 일들이 먼저 우선이 되어지고 이것에 더 집중해야 되는데 민족에 대한 일들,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일들 이야기를 했을 때 이것은 사람들이 정상적인 것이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고 또 사람들에게 그런 삶을 살아가도 이야기했을 때 가족들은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일가 친척들은 예수님을 붙잡으러 나섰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친척들이 예수님 붙잡으러 왔을 때 실패했을 때 이번에는 직접 어머니와 그 동생들, 누이들이 직접 찾아 나섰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가족들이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사람들 앞에서 사람들에게 반문을, 질문을 하게 되어집니다. 누가 내 어머니며 내 형제들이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둘러앉은 사람들을 보면서 보라, 내 어머니와 형제들이다. 그러니까 거기 모여있던 사람들에게 내 어머니이고 내 형제들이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이렇게 질문 말씀을 하십니다. 생각해보면 자신을 찾아온 어머니 아니면 형제들 아니면 누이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예수님의 가족들이 후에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clears throat> 태어나신 이후에 그 다음에 예수님의 동생들, 이제 야고보서부터 해갖고 뒤에 야고보라는 이름이 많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 제자들 간 야고보도 있지만 예수님의 형제들 가운데도 야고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야고보를 비롯한 형제들이 있었고 누이들도 있었다. 그 이후에 우리는 이 본문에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자신을 찾아온, 어쨌든 그래도 걱정돼서 찾아온 거 아니겠습니까? 가족은 어머니 가족들에게 어떻게 따뜻한 위로의 말은커녕 단호하게 잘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이 참 단호하시다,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얼마나 속 깊이 어머니를 사랑하셨는지, 우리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면 후에 얘기를 들으면은 예수님의 참 어머니에 대한 생각이 많으시구나, 이런 생각, 또 가족들이랑 그 마음이 얼마나 따스했는지도 잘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도 자신의 고통보다도 어머니의 고통을 더 아파하셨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제 서울에 있을 때 있던 그 교회 장로님 계셨는데 그 장로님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이 자동차 이 와이퍼 사업하시는 장로님, 그래도 굉장히 잘 좋은 큰 회사였는데 그 아들 두 분 있는데 두 아들 한 분은 의사 의대, 그때 의대 다니셨고 한 아들은 서울대 경제학과 다니는, 서울대 의대 경제학과. 근데 서울대 경제학과 다니는 아들이 데모를 그렇게 했었습니다. 데모를 그렇게 해서, 그래서 아버님 그 장로님이 들으시니까 서울대에서 데모 한참 할 때인데 그때 그 아들이 앞에 나서서 단상에 올라가서 막 이야기하고 머리띠 묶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버지가 학교에 찾아가서, 학교에 그 실제 장로님 하신 이야기, 학교에 찾아가서 데모 오는 데 가서 그 아들을 데리고 가려고 끌고 내려오고 막 그렇게 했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 아들은 그 후에 학교 졸업하고 지금은 미국 세계 은행 거기에서 아주 높은 자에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그게 확실히 똑똑한 사람들 다른 것 같아요. 어쨌든 그때 아버지의 마음이 그 마음 아니었겠, 예수님의 가족들 마음이지 않았겠는가. 그 당시 때 그 아버지가 사업을 운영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차원에서 그 아들이 이런 데모하는 거 뭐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그러기도 하고 그 당시 때 이제 붙잡혀 가면 거의 감옥 가들 때니까 그 아들 거기에 나가지 못하도록 막 붙잡고 내려오고 실갱했다는 이야기가 오늘 저는 어머니 이야기 들으면서 그냥 들었습니다. 엊그제 텔레비전을 이렇게 보다가 보니까 이제 교육방송국 EBS가 있는데 EBS에서 어느 이제 한 프로그램인데 교실에서 교수님들이 강의하는, 근데 어떤 여성 교수님이 이렇게 강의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보신 분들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교실에서, 옛날 교실에서 학생 하나 놓고 강의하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우연히 제가 틀다 보니까 거기서 어떤 강의를 하는, 인생에 대한 강의를 하는데 가출, 출가 뭐 이 부분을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출과 출가가 다른 것이 무엇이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집에서 나가는 것 가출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가출했다. 또 출가라고 하는 것은 종교적인 목적을 가지고 자신이 깨달은 바가 있어서 출가한다. 그래서 뭐 사실은 캐톨릭에서도 집에서 나가는 거지만 보통은 불가에서, 불교 쪽에서 이 불가에서 이렇게 나가는 것을 우리는 보통은 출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둘 다 뭐 좀 글자가 앞뒤로 바뀐 가출, 출가 이 차이가 있고 개인적으로 나가느냐 아니면 종교적으로 나가느냐 이 차이가 있지만은 어쨌든 그 교수님은 두 가지 공통점은 집에서부터 나가는 것이다. 어쨌든 그리고 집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에 붙잡혀 있고 가정 중심으로 살았었다가 자신의 삶을 위해서 가출하기도 하고 가정 중심으로 살았던 그런 삶에서 이제 이 가정으로부터 자유 아니면 더 큰 세상을 위해서 나가는 것을 출가라고 했을 때 이것은 같은 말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야기하신 이 본문은 누가 우리 잘못 생각하면 예수님 어떻게 이렇게 매정할 수가 있는가? 어머니와 그 형제와 누이들이 자기를 찾으러 왔는데 그래도 걱정이 돼서, 근데 그런 어머니, 형제, 누이들이 있는 데서 누가 내 어머니며 내 형제들이냐 이렇게 질문했다고 하는 것은 때로는 마음속에 우리는 걸린 부분도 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실제 방점이, 중요한 방점이 찍혀 있었던 것은 그 어머니, 그 형제들에게 당신들 내 어머니가 아니고 형제들이 아니고 내 누이가 아닙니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었던 그 사람들에게, 그 성경 보면 무리들에게 내 진정한 내 어머니, 내 형제, 내 누이는 바로 오늘 말씀드렸다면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내 형제고 어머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죠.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한 가족 아닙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가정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가정, 하나님 아버지를, 한 아버지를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 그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진정한 내 가족들이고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여기 목적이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가족 이기주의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본성과 같은 부분들이죠. 내 중심에 이기주의가 있다고 한다면 우린 때로는 우리 가족들 중심의 이기적인 삶을 이것을 나쁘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결국은 보면은 사실 이기주의입니다. 내 자신만을 살아가는 것이 이기주의라고 한다면 이것이 좀 더 확대가 되어지면 가족 이기주의인 거죠. 그러니까 다른 이웃들, 세상들보다는 내가 잘 살고, 아니면 내 가족들이 잘 산다고 한다면, 그리고 내 가족들이 잘 살게 하는 것, 이게 당연한 것이 아니냐, 자연스러운 삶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가족 이기주의도 우리 믿음 안에서 볼 때는 이것도 하나의 이기주의 부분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잘 모르죠. 왜냐하면 그 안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모든 일 중심이 내 가정을 위해서만, 내 가족 중심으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이게 자연스러운 삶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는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일이고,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가족 이기주의를 뛰어넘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때로는 이 가정에 붙잡혀서 정말 하고자 하는 일들, 해야 되는 일들을 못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헤롯 가문을 무너뜨린 주적은 가문 밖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 딸에 의해서 이루어지죠. 이것 때문에 세례 요한의 목이 날아간 거 아니겠습니까? 뭐 우리나라 역사 최순실 일가, 이런 가족 중심, 이들은 가족들을 위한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또 가족들을 비호하고 지켰지만 결국은 이 나라를 참담하게 만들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재물을 탐해서 제품으로 살해하는 끔찍한 범죄, 그 다 그 집안 안에서 자라난 그 삶의 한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죠. 여러분, 우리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가족에 붙잡혀 있고 가족의 이기주의, 이것을 극복하는 우리 믿음의 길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제가 우리 가족은 외면하고 가족은 관계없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믿음의 가정을 이룬다는 것은 우리 가정의 믿음의 가정은 우리 가족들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그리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 내 믿음의 교우들이 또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내 가족이라는 것이 더 확대되어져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바로 교회가 바로 그런 부분이죠. 우리 교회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백성들이 모인 우리 공동체입니다. 믿음의 백성들이 모인 이 공동체, 어떤 교회가 한 가정인 거죠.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사람들의 공동체, 그게 바로 가정 아닙니까? 거룩한 가정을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이고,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존재하는 가정, 가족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모두 아담의 후손들이고 한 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가정이고 하나님의 가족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 안에서의 가정, 하나님 안에서의 가족들, 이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통해서 가족 이기주의를 우리 함께 극복해 나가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 주셔서 믿음 안에 거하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믿음의 그 길을 걸어가는 부족함이 없도록 지켜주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내 자신의 이기주의, 때로는 우리 가족을 중심으로 하는 가족들만을 위한 이기주의에 우리가 붙잡혀 살았다고 한다면 이제 주님의 말씀을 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들이 내 가족이고 내 어머니고 내 형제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교우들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이 내 가정과 가족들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 의지로 감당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